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입니다. 박해민도 오른쪽으로 back to back! 김민혁이 걷어올린 타구입니다. 오른쪽에 떴고 우익수 내려옵니다. 잡았습니다. 짧은 플레이였고 이 상황에서 홈수에도 공 홈 연결, 홈의 승부, 홈에서 세이프, 세이프, 그리고 삼 루
충분히 잡아내야 되는 거죠.
예. 끌어당긴 타구 깊은 타구가 빠져나가요. 동점 오지환 동점을 향해 날아 들어옵니다. 스코어 육 대 육 동점.
예.
번트 삼 루 쪽 삼 루수 잡아서 삼 루에 세이프.
그런데
투수 정우영 맞고 뒤쪽으로, 그런데 겹치면서 경기 끝! 경기 끝!
이 타구가 굴절이 되고 난 이후에 신민재 선수도 처리할 수가 있었고 시부준 선수가 빠르기는 합니다만.
노레이스 양팀의 끝장 승부 오 차.
예, 사실 정말 잘 선수들이 잘해줬는데 아, 팔 회 제가 투수 교체, 투수 교체 미스로 게임을 망쳤는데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혼을 발휘해주고 박영인 선수 삼 이닝 투구가 인상적이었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그런 경기마다 지금 선수들이 집중력이 너무 좋아져서 아, 일부러 영 퍼센트의 기적을 또 한 번은 가려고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만들었나라는 생각하면서 어, 또 그런 데서 또 운이 좀 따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솔직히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 차전은 엄상백 선수고요. 어, 팬 여러분들과 정말 영 퍼센트의 기적을 위해서 정말 정말 잘하겠습니다. 꼭 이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일단 이렇게 많은 이닝을 던질 줄도 몰랐고 스프링 캠프 때부터 투구수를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삼 점 일 이닝 던질 수 있는 투수다 좀 알린 것 같고 좀 오늘 경기가 좀 어려웠는데 제가 이렇게 막아서 팀이 이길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어, 일단 한 이닝 한 이닝 잘 막자고 생각했는데 좀 그게 간절했던 마음 같아요. 좀 팀이 이겼으면 좋겠고 저도 팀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던져서 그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무조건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렇게 간절했던 마음 그대로 오 차전까지 이길 수 있도록 더 준비 잘해가지고 완벽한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
소감이 일단 너무 기분 좋고요. 어, 힘든 거를 다 잊어버렸습니다, 지금. 예. 근데 이 구째 자신 있게 좀 스윙 돌린 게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은 내가 주인공 돼야 되겠다 혼자 입으로 중얼거렸더니 예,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예. 오늘은 전부 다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예. 오늘 지면 끝이다 보다는 오히려 더 편하게 경기를 했던 게 좋은 경기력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예. 네, 오 차전 잠실까지 좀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저희가 그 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플레이오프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